예, 안녕하세요. 아르헨티나 혼인신고와 결혼비자 F 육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아르헨티나인과의 혼인신고는 어, 극히 드물 수가 있어요. 예, 좀 쉽지가 않죠. 예, 브라질은 인구도 많고 남미 국가 중에서 가장 큰 나라이기 때문에 아르헨티나보다는 어, 국제결혼을 해서 결혼 비자를 받고 한국에 오시는 확률이 아르헨티나보다는 높습니다. 그런데 아르헨티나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. 어, 그래서 이런 부분을 할 수 있는 이제 행정사나 전문가가 있을까, 어, 좀 생각을 해보는데, 어, 전해일 행정사는 가능하죠. 예, 잘 알고 있, 있고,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예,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예, 벌써 십 년 이상을 행정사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. 어, 역시 이 아르헨티나 주재 한국대사관에서 가면은 이 결혼비자에 관한 제출 서류를 이렇게 간단히 소개를 하는데, 어, 역시 이 부분도 약간 상이한 부분이 타 국가에 비해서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또 놓치지 않도록 하면서, 어, 도와드리는 겁니다. 뭐 이게 국가별로 따질 게 뭐가 있냐? 에, 뭐 다 비슷한 국가고 비슷한 요건을 한 거니까 뭐 굳이 나라 따질 필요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, 어, 일 년지 대사잖아요. 음, 그 일 년지 대사를 그렇게 가볍게, 에, 무심하게, 어, 지나치는 것보다는, 에, 국제결혼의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는 이 전해일 행정사 같은 전문가에게, 에, 상담받으시고 필요하면 또 진행하시면은 또 여러 가지가 또 본인한테 오히려 득이 될 수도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아르헨티나인과 혼인신고 및 결혼비자 사증, 에, 그런 문제가 있는 분들은, 에, 국제결혼 행정절차 전문 전해일 행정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